오케이, 이게 잘 보일지 모르겠다. A, B, C를 실로 연결한 다음에 놨더니 가속 운동을 하다가 등속 운동했어. 등속 운동을 했다는 건 알짜힘이 영이라는 거고, 요때 어떤 사건 하나가 생겼다는 거지. 아마 지금 얘가 요렇게 요렇게 움직였을 텐데 C가 바닥에 딱 충돌했을 때일 거야. 그럼 그 다음부터 얘는 운동에 영향을 못 줘. A랑 B밖에 없어. 그래서 A랑 B의 중력이 같아서 등속 운동을 하는 거 아니겠는가? A랑 B는 질량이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C는 질량 모르니까 엠씨라고 놔버리면 얘네는 전체 질량이 이엠 더하기 엠씨야. 얘네들이 힘을 이쪽으로 엠지를 받고 이쪽으로는 엠지 더하기 엠씨지를 받지. 그래서 알짜힘이 이쪽으로 얼마가 나오느냐 하면은 엠씨지가 나와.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니까. 그래서 전체 질량분의 알짜 힘, 전체 질량분의 알짜 힘을 해주면 가속도 이분의 육 맞지? 어. 삼 나와야 돼. 삼. 여기 삼이 나와야 되고 G는 십이라고 했으니까 십분의 삼. 음. 삼이야. <clears throat> 그러면은 십 엠씨는 육 엠 더하기 삼 엠씨가 되고 사 엠씨는 에, 엠씨, 칠 엠씨는 육 엠이다. 육 대 칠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육 대 칠, 엠씨가 칠, 에? 육, 엠씨가 육. 이렇게 되는 거고. 그리고 그러면 이제 일 초일 때 가속도나 뭐 이런 거는 다 구할 수 있잖아. 이 초일 때 지면에 닿는다가 맞고, 그리고 이제 얘랑 얘는 중력이 같으니까 엠씨지만큼 F로 잡아당겨 주면은 처음에 정지하고 있는 거니까 이것도 맞고, 일 초일 때 B의 가속도의 크기, 일 초일 때 A가 일에서, 그러니까 영에서 이 초까지는 에이비씨 가속도가 다 똑같잖아. 그럼 여기서 삼 미터 per second 제곱이면 다 삼 미터 per second 제곱이지. 이 초까지는. 그래서 일 초일 때 B의 가속도는 삼 미터 per second 제곱 이렇게 되겠다.